안녕하세요, 주녕쌤입니다. 오늘은 전기 기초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 해당이 되는 전류와 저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간단하게 봤었는데, 전압은 전기적 위치에너지, 쉽게 생각해서 전기적 압력이라고 보시면 된다 했고요. 전류는 전하의 이동 혹은 흐름이라 했고, 저항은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성분을 얘기했습니다. 기호로 나타내면 전류는 말 그대로 흐름이기 때문에 전선이 있으면 이렇게 방향을 표시해서 흘러간다, 이런 식으로 나타내고, 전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항은 전류가 가는 길을 방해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로 표현을 하고, 전류는 I, 저항은 R로 간략하게 표기를 합니다. 자, 여기에서 전류의 방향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라고 했는데 정확히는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른다. 그럼 여기에서 높고 낮은 게 뭐냐 이러면 전압입니다. 즉 전압에 의해서 전류가 흐르게 되는 거죠. 그럼 이 둘의 관계를 좀 더 쉽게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물탱크가 있는데 한쪽은 높게 한쪽은 낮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파이프로 연결을 하면 이 파이프 수도관을 따라서 물이 흘러가겠죠. 그럼 이때 물이 흘러갈 때 당연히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흘러갈 겁니다. 전기도 물이랑 똑같아요. 전기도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즉 전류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흘러갑니다. 이때 높고 낮은 게 뭐냐? 아까 말했듯이 전압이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흘러갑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높은 거는 십 볼트, 낮은 거는 영 볼트다 라고 하면 이 전류는 십 볼트와 영 볼트의 차이에 의해서 흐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십 볼트고 얘가 만약 육 볼트다 이러면 이 전류는 십 볼트에 의해서 흐르는 게 아니라 사 볼트라는 이 전압 차에 의해서 전류가 흐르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만약 높고 낮은 것 없이 이렇게 같은 높이에 있는 물탱크가 있다. 그럼 물도 당연히 뭐 서로한테 흘러가거나 하지 않겠죠. 전류도 마찬가지예요. 양쪽의 전압이 같으면 이때 전류는 높낮이가 없기 때문에 흐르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십 볼트, 오른쪽도 십 볼트 이러면 둘의 전압차가 없으니까 이때 여기서 여기로 혹은 뭐 여기서 여기로 흐르는 전류는 없는 거예요. 이건 전압이 뭐 백 볼트다, 천 볼트다 해도 전압이 같으면 절대 흐르지 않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전류를 더 잘 흐르게 하고 싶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물처럼 생각하면 됩니다. 높낮이를 더 가파르게 해주면 물이 더 잘 흐르겠죠? 그거랑 똑같이 전류도 이렇게 높낮이를 크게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한쪽이 백 볼트, 한쪽이 영 볼트면 이 둘 간에는 백 볼트라는 전압차를 가지는 거죠. 그래서 백 볼트에 의해서 흐르는 전류는 당연히 아까 십 볼트에 의해서 흐르는 전류보다 훨씬 더 많이 흐르겠죠. 결국 전류는 양쪽의 전압의 차이에 의해서 흐르게 되는 거다. 그리고 그 차이가 클수록 훨씬 더 잘 흐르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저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항은 크게 봤을 때 부하 저항이 있고 전선의 저항이 있는데, 부하 저항은 뭐냐? 자, 우리 부하가 일을 하는 애들이에요. 예를 들면 집에 티비, 에어컨, 뭐 선풍기 이런 애들이 부하에 해당이 됩니다. 전기를 써서 일을 하는 애들이죠. 그럼 이런 애들은 모두 다 저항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게 어떤 말이냐면, 자, 물이 그냥 중간에 막는 거 없이 그냥 흘러요. 그럼 이 물은 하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근데 이 가운데 아까 그림처럼 이런 식으로 프로펠러가 있다. 그러면 이 물은 흘러가면서 프로펠러를 돌리는 일을 하는 거죠. 근데 대신 프로펠러를 돌리기 위해서 이 물이 힘을 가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씩 천천히 흐르겠죠. 얘가 없을 때보다는 훨씬 더 천천히 흐르게 될 겁니다. 근데 이거랑 마찬가지로 전기를 쓰는 부하가 있다라고 했을 때 얘한테는 저항이 있고 대신 전류가 좀 천천히 흐르게 된다. 근데 이러한 저항이 전선에도 있습니다. 전선에서도 전류 흐름을 방해하는 성분이 조금씩 들어가 있어요. 물론 부하에 비해서 훨씬 더 적게 들어가 있긴 하겠죠. 자, 그럼 먼저 전선의 저항에 대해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물탱크에 관이 뚫려 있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는 물이 가운데로 잘 흘러가겠죠. 자, 그런데 관이 이렇게 더 두껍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럼 아까보다는 훨씬 더 여기로 물이 더 잘 흘러가겠죠. 그럼 얇을 때랑 두꺼울 때 이렇게 봤을 때 저항이 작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당연히 지금 이 두꺼운 상태, 두께가 더 큰 상태, 이때가 저항이 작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럼 저항이 작은 만큼 당연히 전류가 더 잘 흐르게 될 겁니다. 이건 전선도 마찬가지예요. 전선도 두께가 두꺼울수록 저항이 더 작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전류가 많이 흘러야 되는 경우에는 전선의 두께를 두껍게 해주는 게 법칙으로도 있습니다. 또 이렇게 관 길이가 좀 짧을 때랑 이렇게 길 때 비교를 하면 당연히 더 짧을 때가 훨씬 더 저항이 작다고 볼 수 있겠죠. 왜? 길이가 짧아야 내가 가는 길에 나를 방해하는 놈이 훨씬 더 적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길이가 짧을수록 또 전류가 더 많이 흐르게 될 겁니다. 정리를 하자면 전선에서의 저항, 뭐 이건 다른 물질도 똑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전선에서 두께가 두껍고 길이가 짧을수록 저항이 더 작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부하의 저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자, 이렇게 아무것도 없으면은 부하가 없는 상태고, 이런 식으로 이 물이 해야 되는 게 있다, 이 프로펠러를 돌려야 되는 게 있다 이러면 얘가 물이 가는 길을 막을 거니까 부하 저항에 해당이 된다라고 했었죠. 자, 근데 얘가 혼자 있을 때랑 이런 식으로 이 물이 가는 길에 여러 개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혼자 있을 때랑 여러 개 있을 때 언제가 더 물이 흐르기 힘들겠어요? 당연히 이렇게 여러 개 있을 때가 물이 더 잘 흐르기 힘들겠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저항이 일렬로 여러 개, 즉 직렬로 여러 개 있을수록 저항이 더 커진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반대로 전류가 더 작아지겠죠. 회로로 표현하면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이 저항이 한 선으로 가는데 이 전류가 한 선에 흐르는데 가는 길에 나를 방해하는 저항이 세 개나 있어요. 그러면 한 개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전류값이 작아지겠죠. 반대로 얘를 하나의 저항이라고 바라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저항이 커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꿔서 전류가 가는 길이 지금은 한 길, 이렇게 한 길이지만 여러 갈래가 있다고 볼게요. 자, 먼저 물로 비유해서 보면 관이 이렇게 두 개가 뚫려 있습니다. 근데 오른쪽 관에는 아까처럼 프로펠러가 이렇게 세 개씩 있어요. 자, 그러면 물이 이쪽으로 가기가 굉장히 불편하겠죠. 근데 아까랑 다른 건 뭐예요? 이 왼쪽으로도 갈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거. 이 물 입장에서 갈 수 있는 선택지가 생기는 거죠. 그러면 아까처럼 내가 갈 수 있는 길이 하나밖에 없는데 나를 방해하는 놈이 거기에 세 개 있는 거랑 나를 방해하는 놈이 세 개씩 있지만 다른 길로도 갈 수 있는 경우랑 어떤 게 더 물이 잘 흐르겠어요? 당연히 경로가 하나 있을 때보다 두 개 있을 때 물이 훨씬 더 잘 흐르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기회로로 나타내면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전류가 가는 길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 거예요. 이런 회로를 병렬회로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까처럼 한쪽은 저항이 세 개 있지만 다른 한쪽은 저항이 없어요. 그럼 전류가 굳이 이렇게 힘든 길로 안 가고 왼쪽 길로 가면 되는 거죠. 그럼 이때는 전류가 훨씬 더 잘 흐르게 됩니다. 그럼 다르게 얘기하면 전체 회로로 봤을 때 저항이 된 어떤 회로가 병렬로 늘어나면 이땐 저항이 작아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전류가 막 흐르니까 좋은 거냐? 어, 그건 또 아닙니다. 봤을 때 이 저항이 결국 일을 하는 애들이라 했죠. 근데 전류가 일하기 싫다고 딴 데로 새는 거예요. 우린 일을 시켜야 되는데. 그리고 안 좋은 게 이뿐만이 아니라 전류는 전하의 이동이라 했죠. 그럼 우리 이동을 많이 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마라톤을 막 뛰면 몸에서 열이 나죠. 그랑 마찬가지로 전류도 많이 흐르면 결국 열이 나게 됩니다. 그럼 여기로 지금 저항이 없어지니까 신난다고 전류가 막 흘러요. 그럼 전류가 많이 흐르면 열이 많이 나게 되겠죠. 그럼 열이 많이 나면 이 열에 의해서 전선이 상할 수도 있고 화재가 날 수도 있고 전선이 상한 것 때문에 감전사고가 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상태는 일단 좋은 상태는 아니고 흔히들 단락 혹은 뭐 쇼트 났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에 해당되는 전류와 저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